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모하고 저하고 마리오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시작해볼게요. 시작. 가위바위보 먼저. 가위바위보. 제가 이겼습니다. 두 칸. 뭐 코인. 코인. 이제 이모 차례. 저 싸우기. 알려줄게. 이거가 이렇게 걸리면 이렇게 한번 했다가 안 되면 다행이야. 잠시만. 오. 내 차례?
이모 아까 세 칸. 이건 뭔데?
이거 한번 누르고 이거가 안 움직이 이렇게 안 되면 코인 한 개 가져가는 거야. 오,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여기 좀 깎아 코인.
세 개.
오. 아. 오. 아.
두 개.
한 칸. 한 개. 이모 잘한다. 계속 돌 겁니다.
이거는 뭔데요? 어허.
순간이동. 4. 여기로 가면 여기로 가. 여기에 걸리면 여기로 가요.
현민이 4.
4였지.
응.
1, 2, 3, 4. 아! 이건
하나, 둘, 셋. 두 개. 현빈이 잘해.
응, 4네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그럼 일로 가야 돼?
뭔 소리야.
여기잖아.
봐봐, 어디였나?
여기.
하나, 둘, 셋.
맞네. 뭔 소리야. <laughs>
4, 1, 2, 3, 4. 응.
프리는 뭔데?
아, 졌다. 또 하자.
아, 저러면은 지는 거야?
아, 코인 다. 아니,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지. 나 보여.
응.
가위바위바, 가위가위보, 가위가위보. 오, 5, 2, 3, 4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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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이게 점점 올라오면, 이게 점점 올라와.
아,
봐봐. 했지? 올라오지.
음,
이렇게 올라옵니다.
그렇네.
괴물이고요, 이게. 1 잡아먹죠.
응? 아이,
잠시만요. 타임 영상. 아, 근데 내 차례?
우리 다시 해야지. 응, 이모 캐릭터 어디 갔지?
안녕하세요.
응? 계속 이어지고 있어.
준비 시작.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. 아, 똥손.
가.
나도 똥손이래. <laughs> 이모 똥손 아니야. 어, 똥손. 우, 오, 3, 4, 5, 5.
오.
한 개야?
응.
나 세 개. 오! 한 번 하면 죽겠는데? 2, 1, 2. 오! 오! 이거 동전 한 개 가져가.
어, 그럼 이모 두 개 가져가?
응.
하고, 어.
내가, 나 네 개인데? 나도.
이모 다섯 개.
다섯 개. 내가 이길 테다. 두 개 차이나.
한 개 차이 나. 오.
으!
와. 타임. 또는
에? 무서워.
타임 하는 것도 잠시 후 이렇게 하는 것처럼 타임이지. 맞지? 잠시 후 해봐. 또 색깔 하나, 둘, 셋. 오! 두 개.
오.
나 다섯 개. 이모는 몇 개야?
이모 4개.
<laughs> 오! 오! 어이, 어이, 1, 2, 3, 4. 오, 다행이다. 1 나오면 안 돼. <laughs> 이모 졌다.
아, 졌다.
아, 진짜 이모 때문에 내 돈 졌다. <coughs> 3, 1, 2, 3. 1. 한 칸만 나오면 좋은데. 4, 1, 2, 3, 4. 호잇. 나 세 개야.
아!
<laughs> 저기요, 저기 이모 똥손이에요.
무서워.
무섭긴 뭘. 다시 저기 해야지.
무서워.
돈 한 개로 해.
한 개잖아. 이 바보야.
이 바보야.
너 그리고 여기서 와야 돼.
둘, 셋.
아, 얘가 머리가 내려오는구나.
점점 내려오지. 이것도 같이. 1, 2, 3. 아, 왜 여기에만 걸리냐고, 이 바보야.
아, 여기 무서워.
오!
아, 무서워.
이제 한 번만 더 누르면 우리 질 거 맞지? 내 차례?
응.
1, 2, 3. 어휴. 2 나오면 안 되나. 이거 몇 개? 진짜 많네. 5, 1, 2, 3, 4. 세 번 쉬고 가는 거네, 이거.
너 이거 아까는 동전 뺏었잖아.
아니야. 생각해보니 이거야. 계속 돌아.
알았어, 그럼 세 번 쉬어.
이거 안 터뜨려.
에? 아!
아, 진짜 이모 똥손이네.
무서워.
어, 이모.
응?
시작. 이모는 왜 시작 좀. 2, 1, 2. 오, 바로네. 이모는 똥손이었어, 그렇게. 피치공주 하지 말지. 난 똥손이 아니어서 안 터뜨리고 난 한 개 가져갔어. 너 벌써 3개인데 이모는 2개잖아. 4, 1, 2, 3, 4. 아, 왜 여기만 걸리나? 나도 이제 지겹다니까. 아이, 왜 두 번 눌러?
왜? 한 번 눌렀어. 아까 그냥 소리가 난 거야.
아니야, 눌러줘.
아니야.
이제 한 번만.
그럼 안 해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이거 영상 시간 너무 오래.